계속 말했잖아요. 회사 일이 바빠가지고 요번 주에 방송을 별로 못 킬 것 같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게 좀 자세히 얘기하면은 지금 회사에서 그러니까 제일 큰 이유를 얘기하는 거야. 회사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이제 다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뭘 남자야! 일단 본가도 많이 못 가고 그래서 본가도 좀 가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울 게 아닌데 왜 말하는데 그러지? 하여튼 <laughs> 안 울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좀 한 가지에 집중을 일단 하고, 근데 이제 또 날짜가 애매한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쉬면서 여러분 가볼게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알람 설정해놔라. 카제로스에 또 누가 있죠? 바로 나. 돌민. 또 방송은 될 때마다 키려고 해요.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아니 이제 어색한데 다른 사람이 어색하다고 말하면 진짜 더 어색하거든요. 그런 거는 말 안 해주셔도 돼요.
흰 구름 말이 없이 흐르고
뚜지님, 뚜지씨, 안녕하세요. 저예요, 돌민.
푸르름 변함이 없건만
지금!
이대로 떠나야만 한다.
이게 귀요미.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먹게. 헉! 에스더의 기운! 헉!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드디어 떴!
세월이 흩어가는 것.
아니 잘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딴 거 뭐야? 비바 베이스볼 레드.
어느 지나간 날에 오늘이 생각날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버추얼 스트리머 돌민입니다.
그대 웃으며 큰 소리로 내게 물었지.
됐다.
그날은 지나가고 아무 기억도
제발! 죽기 싫어요! 안 돼!
그저 그대의 웃음소리뿐.
아니! 아! 아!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다가 바라본 하늘엔 흰구름 날이 없이 흐르고.
야!